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 일 화요일 어, 충주 어, 경매시장에 한번 나왔습니다. 충주 경매시장 어, 또 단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삼 킬로그램짜리 암컷입니다. 오십육만 칠천 원, 구천 원씩 잡혔네요. 수컷은 어, 사십오 킬로그램짜리가 팔천 원씩 잡혔습니다. 삼십육만 원. 거세가 삼십사 킬로그램 팔천오백 원씩 이십팔만 구천 원 잡혔네요.
충주 축협 경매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광판 시각 열 시 일 번 염소부터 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킬로그램짜리 만 원씩 잡혔네요. 어, 이십육 킬로그램짜리
경매 앞서 안내사항 전달드립니다. 충주도매시 유찰 경매 일 회, 삼 회, 오 회 가능합니다.
구천오백 원 잡혔네요.
유찰되었을 시 중개 경매 불가하오니 이 점 참고하시어 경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역시 유색이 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충주에. 어, 가격은 뭐 맨날 뭐 크게 가격 변동이 없네요. 어, 거세가 구천오백 원 잡혔고, 그래도 어, 단디보다 만원, 아니, 천원꼴이 좀 비싸게 잡힌 것 같은데 잘 가격대가 좋게 잡혔네요. 어, 거세 구천오백 원, 수컷, 수컷 팔천 원, 수컷 팔천 원씩 잡혔어요. 어, 십육 킬로그램짜리 암컷 만 천오백 원,
아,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육 킬로그램짜리도
전광판시계 열 시 일 번, 일 번 염소부터 경매 진행하겠습니다.
만 천 원,
일 번 염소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십육 킬로그램짜리 만 천 원. 아이고, 이놈은 어떻게 하다가 뿔이 부러졌네요.
유광원님 했어요? 음.
음, 아, 어, 수컷 오십팔 킬로그램짜리 팔천 원씩.
로그인 안 되시면 근처에 있는 저희 직원들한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칠 킬로그램. 어, 오늘 어, 백, 백사십사 마리가 출하된 것 같네요. 백사십사 마리가 출하된 것 같습니다. 야, 이놈아. 예, 이따가 낙찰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룡산 염소농장이었습니다. 아, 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날 아, 충주 어, 경매 낙찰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삼,
수컷 팔십육 킬로그램짜리가 칠천오백 원씩 육십사만 구천 원에 낙찰이 되었고요.
백사십사. 먼저.
어, 전표가 많이 없어졌네요. 암컷 이십삼 킬로그램짜리가 어, 이십삼만 팔천 원 한번 유찰됐네요.
또 어딨어요?
그리고 이거
어, 서영근님!
사십사 킬로그램짜리가 암컷입니다. 유색 이십칠만 원에 아, 낙찰이 되었고요. 암컷 어, 이십칠만 구천 원에 사십이 킬로그램짜리 어, 양입니다.
좌측으로 나와주세요, 좌측으로.
양 에, 낙찰이 되었네요. 어, 수컷 이십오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삼만 원에 낙찰이 되었고요. 수컷 칠십일 킬로그램짜리 아까 유색이었습니다. 네 번 유찰되어 갖고 사십오만 육천 원에 매매가 됐고요. 어, <clears throat> 수컷 팔십구 킬로그램짜리가 육십사만 구천 원에 어, 낙찰이 되었습니다. 전 개량 중이네요. 수컷이 괜찮네. 어, 어, 수컷 사십칠 킬로그램짜리도 팔천 원씩. 아, 이건 유찰돼서 그냥 끌고 갔네요. 사십삼 킬로그램짜리 삼십오만 육천 원, 음, 수컷이요. 그리고 암컷 십육 킬로그램짜리가 십구만 이천 원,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이만 원에 예, 낙찰이 되었습니다.
팔십, 팔십일,
<clears throat> 날씨가 추우니까 목이 잠기네요.
팔십이,
이십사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삼만 원에 어, 낙찰이 되었고요.
팔십삼,
어, 사십구 킬로그램짜리가 유찰이 세 번 돼서 팔천 원, 음, 아, 저 팔천 원씩 삼십일만 삼천 원에 낙찰이 되었고요. 어, 십육 킬로그램짜리가, 아, 수컷입니다.
구십이,
이십일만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오십이 킬로그램짜리도 삼십일만 구천 원.
구십육,
이건 유찰이 많이 됐습니다.
구십구,
어, 네 번 유찰이 됐습니다. 어, 수컷 사십이 킬로그램짜리 팔천오백 원씩 삼십이만 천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어, 어, 거세 이십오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사만 원, 음, 낙찰이 되었고요. 음, 거세 이십사 킬로그램짜리도, 어, 이십삼만 육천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영찰 하한가가 이십이만 팔천 원인데, 어, 음, 거세, 에, 이십삼만 오천 원, 이십삼만 오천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이종원님, 아니, 이종원님,
음, 거세, 어, 삼십만 삼천 원에 매매가 됐네요.
육십사, 칠십일, 칠십삼, 무하나, 백십이,
거, 아, 수컷, 어, 수컷 사십육 킬로그램짜리 팔천 원씩 삼십육만 팔천 원에 매매가 됐고요.
백사십삼.
어, 이십팔 킬로그램짜리 수컷 이십오만 오천 원에 매매가 됐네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충주 경매, 어, 어, 낙찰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이게, 어, 충주, 어, 경매 낙찰가까지, 아, 다 봤습니다. 아.
다 틀렸었네?
<laughs> 아, 아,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아, 계룡산 염소농장이었습니다.